여러분, 오늘은 제가 창작한 거예요. 지금 오이를 가지고 별난 장아찌를 담아 볼 겁니다. 열 개 하려고 그랬는데 두 개를 콩국수에 써버렸네요. 그래서 오늘 여덟 개 할 거고요. 오늘은 일정하게 써시는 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채칼을 좀 쓸 거고요. 이렇게 일정하게 살짝 두껍게 썰어 주셔야 됩니다. 채칼을 좀 이용해 주시면 좋고요. 그냥 나오는 채칼 다 있으시죠? 그리고 채칼을 보면은 예전에 우리 직원들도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그럼 되게 지저분하게 나오거든요. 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쪽으로만. 여러분, 여덟 개 이만큼 됐습니다. 이제 이거 획기적인 방법일 것 같아요. 저도 그냥 연구해 갖고 지금 하는 건데요. 그동안 여기저기 똑같이 조금 이용은 했지만 본격적으로 오이만 갖고는 저도 오늘 처음 시도해 보는데요. 다른 거에 섞어서 했을 때 되게 맛있었거든요. 이 과정을 이제 하시면 물려 쓰실 필요 없고요. 소금으로 절이실 필요 없습니다. 그 대신 이거를 리큅에 말려줄 거예요. 된장에 박으셔도 되고 고추장에 박으셔도 되고 간장에 하셔도 되고. 제가 이제 마른 거 샘플 보여드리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덟 개 했는데 요거밖에 안 됐습니다. 이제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소량으로 밖에 안 돼요. 제가 리큅에 해보니까 여섯 단인데 네 단 썼거든요. 그러니까 한 열두 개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없어서 저는 여덟 개만 했고요. 양념할게요. 고추장은 그냥 수북이 말고 밥수저로 떴어요. 밥수저로 하나, 그리고 된장은 조금 수북이 이렇게 해주시고요. 짜면 안 되겠죠? 맛술이에요. 맛술 한 네 개. 마늘 너무 수북이는 말고 달지 않을까 막 염려들 하시는데 절대 안 달아요. 저도 단 거 싫어합니다. 설탕 넣는 게 싫어서 이거는 많이 실 필요 없습니다. 매실청 한 세 개 넣을게요. 맛을 위해서. 참치 진액 하나. 이거는 푹 담궈 놓으실 필요 없어요. 그냥 겨우 무치기만 해가지고요. 잠깐 하루 정도 실온에 두고 냉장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무치실 필요 없고요. 그냥 드시는데 이제 드시기 전에 참기름하고 참깨 정도 이렇게 해주세요. 다 풀어줘야 됩니다. 아까우니까 고무주걱으로 싹싹 긁어서 이것도 여러 번 여러분들 기호에 간 맞추셔도 돼요. 지금까지 레시피 정확하게 탁 맞춰서 하실 생각은 이제 마음속에서 버려버리셔야 돼요. 그거는 그냥 정말 방송용이에요.
근데 엄마들이 레시피대로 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거든요. 대한민국 엄마. 그 레시피에 의해서 해놓으면요 정말 맛없어요. 제가 다 고쳐요. 어쩐 거는 브로콜리 같은 건 어지간해서 맛이 안 나니까 저는 일곱 번, 여덟 번까지 간을 봅니다. 그냥 이렇게 상상해 보세요. 맛있겠나 맛없겠나 이거. 맛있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드셔보실 거예요. 그러면 금방 이제 쫄깃거리고 금방 맛이 들어요. 반나절만 둬도. 이거는 무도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지금은 살짝 짭조름합니다. 짭조름 해야 돼요. 음, 세상에. 간이 그냥 장아찌 간으로 딱이네. 조금 짜지? 조금. 근데 밥에 먹으면 장아찌인데 이 정도 안 하면 안 되거든?
밥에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이거 한 가지 흠이 뭐냐면요. 너무 얇아요.
아유, 좋은, 좋은데요?
어, 근데 이렇게 얇게도 하고 또 식감 있게 하려면 두 배로 두껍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음.
여기다 이제 먹기 전에 지금 괜찮지?
괜찮아.
짜지 않지?
음.
참기름하고 참깨만 넣어주시면 이거를 그냥 바로 먹을 거거든요. 지금 되게 맛있어요. 저는 바로 먹을 거라 참깨 갈아 놓은 거예요. 살짝 갈아요. 싱싱한 참기름 어디서 사냐고 많이들 질문하시는데요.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또 먹어볼게요.
더 맛있겠다.
저는 이런 것도 아까워요. 물 한 방울도 아낍니다. 진짜로. 아낄 때는 아끼고 쓸 때는 팍 쓰고 그래야죠. 이제 맛이 완전 달라졌을걸? 이네.
맛있겠다.
음, 한번 먹어봐.
음.
진짜 맛있지?
음.
애들도 좋아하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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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정말 히트작입니다.
맛있는 쌈장 먹, 쌈장에다가 오이 찍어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기름하고 참깨가 들어가니까 맛이 완전 달라졌지.
음.
음.
음, 네.
여러분 지금 굉장히 맛있습니다. 꼭 만들어 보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